오늘은 1월 1일입니다. 2025년에 새로운 시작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새해가 시작되면 사람들은 각자 자신이 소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올 한 해 자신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원들은 자신이 살아가고 싶은 그 삶의 모습을 반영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 한 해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건강한 삶, 안전한 삶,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물론 우리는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기를 우리는 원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올 한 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 또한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그 삶을 살기도 원해야 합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살았던 이 빌립보라는 도시가 가진 별명이 있습니다. 그 별명은 작은 로마입니다. 왜냐하면 로마의 찬란한 영광을 이 빌립보라는 도시에 담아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빌립보 주민들은 주로 로마의 퇴역 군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로마의 시민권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들이 누리는 그 모든 법적 혜택을 이들은 누리면서 살아왔습니다. 또한 그곳에서 로마의 의복을 입고 로마의 법과 관습을 지켰으며 자신들이 로마 시민권자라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던 곳이 바로 이 빌립보입니다. 즉 로마의 풍습이 강하게 방영된 곳이 빌립보라는 도시입니다. 이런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하겠습니까? 로마 사회가 추구하는 것들을 자신의 삶 속에 그대로 투영해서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그런 빌립보 도시에서 살아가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사도 바울은 제시합니다. 그렇다면 그 삶이 무엇입니까? 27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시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답게 살아가야 된다, 로마의 영광을 투영한 그 도시의 시민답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라고 권면하는데, 여기서 이 생활하라라는 이 말씀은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일까요?
이것이 무엇이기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라고 권면할까요? 그리스도의 복음은 예수님에 관한 겁니다. 성자 하나님이시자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이 복되고 좋은 소식을 가리켜서 우리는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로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즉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그리고 그 삶이 어떠한 삶인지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모든 의식주가 로마의 풍습이 방연되어 로마 시민으로 살아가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 향해서 천국 시민으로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2025년 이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에게도 고스란히 적용됩니다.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내가 바라는 삶, 소원하는 삶이 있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가 바라는 삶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우리는 바라야 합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2025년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살아가야 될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복음에 합당한 삶은 한 마음, 한 뜻입니다. 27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성도 여러분, 한 마음과 한 뜻은 결국에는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공동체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할 때 모두가 마음이 맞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을 맞춘다는 것은 너무 어렵습니다. 가족끼리도 서로 합의를 이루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가족여행을 떠나도 가서 싸우기 일쑤입니다. 하물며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 한 마음이 된다는 것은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쉽지 않지만 하나됨을 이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같은 하나됨을 이뤄야 된다고 말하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됨을 이뤄나갈 수 있을까요?
단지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 교회는 한 공동체입니다라는 그런 구호를 외친다고 이러한 하나됨을 이룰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구호를 외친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27절 말씀에서 한 마음으로입니다. 여기서 이 마음은 헬라어로 프뉴마티입니다. 이 단어는 영을 의미하는데 신약 성경에서는 주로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한 마음으로 이 헬라어 원문과 동일한 어순이 등장하는 본문이 있습니다. 바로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고린도전서 12장 13절의 한 성령으로와 오늘 본문 27절의 한 마음으로가 동일한 단어와 어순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한 마음 한 뜻이 된다는 것은 단지 구호를 외친다고 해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그 구호를 외친다고 해서, 아니면 어떤 도덕적인 높은 의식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것은 성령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는 다른 성령님을 받지 않습니다. 모두 다 한 성령님을 받습니다. 한 분의 같은 성령님 안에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서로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는 신자들은 한 성령님을 받았고 그 성령님을 통해서 한 마음과 한 뜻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교회 하나됨의 기초는 성령님이십니다. 우리의 어떤 구호를 외치는 것, 우리의 노력이 아닌 성령님이 그 기초이십니다. 성령님을 통해 교회는 하나가 될 수 있으며 바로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원리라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가 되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는 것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성경은 구원받는 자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도 표현하고 천국 백성 또는 하늘의 시민권자를 가진 자들, 이런 다양한 표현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에 대해서 묘사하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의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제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차별과 구별이 없는 삶입니다. 특별히 로마 시대 당시 인종과 신분의 장벽이 매우 높은 그러한 시대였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철저한 계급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인과 헬라인, 특별히 헬라인은 이방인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유대인과 이방인, 인종의 구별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종과 자유인, 신분의 장벽이 무너졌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그 차별이 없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같은 차별과 구별이 없어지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 28절 그 하반절에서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두 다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두 다 한 성령님을 받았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에 서로가 차별할 수도 없고 서로가 구별할 수도 없는 하나된 공동체라는 것을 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도 일깨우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새롭게 시작한 2025년 올 한 해 수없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게 됩니다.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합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과 교제를 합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는 편을 갈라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본연적으로 그 마음속에 나하고 잘 맞는 사람, 나의 기준에 부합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하고 어울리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연의 마음 가운데 있는 겁니다. 나하고 잘 맞는 사람, 내 기준에 맞고 내가 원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하고 어울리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나하고 잘 맞는 사람은 가까이 합니다. 그러나 나하고 잘 맞지 않는 사람은 멀리 합니다. 때로는 차별하고 그 사람을 배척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세상 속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관련된 이런 인문학과 관련된 책들을 보면 나하고 맞지 않는 사람 배척하라고 합니다. 멀리하라고 합니다. 상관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나 적어도 교회 공동체에서는 이러한 모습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이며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한 성령님 안에서 모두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즉 가족이 피를 통해 연결되어 있다면 우리는 더 끈끈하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모두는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런 공동체성을 지닌 교회 안에서 차별, 구별, 편가르기 있을 수 없습니다. 이를 위해 교회 안에서만큼은 우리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지위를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기준과 나의 기준으로 평가하고 차별하려는 그 마음을 우리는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그러한 마음들을 버려야 하는데, 특별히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복음에 합당한 삶인 이 하나됨을 모두가 함께 이뤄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저 있는 모습 그대로 서로가 서로를 용납해주고 품어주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성령님을 받은 한 몸이자 하나된 공동체임을 기억하며 올 한 해 더욱더 하나되는 우리 한밭교회 공동체를 이뤄나가시는 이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복음에 합당한 삶은 복음을 위하여 싸우는 삶입니다. 앞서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교회 공동체는 성령님 안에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서로가 하나된 공동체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된 공동체에서 나타나야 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이 27절 마지막에서 언급합니다. 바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협력하는 것은 함께 싸우고 함께 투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함께 싸운다는 겁니다. 이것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참 어울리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주로 어떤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로마의 퇴역 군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의 군인으로서 로마를 위해서 싸우고 투쟁하다 퇴역한 이들에게 이제는 복음을 위해서 함께 싸우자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싸움의 대상이 누구일까요? 바로 대적자들입니다. 28절 말씀을 보시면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사도 바울은 28절에서 대적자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당시 많은 대적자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대적자들을 이제 뽑으라고 하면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앞서 살펴본 갈라디아서에서도 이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 때문에 이 교회가 어려움이 있었는데, 특별히 이 빌립보서에서도 사도 바울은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 대적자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방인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외에 할례와 율법을 행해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는 거짓 가르침이죠. 거짓 복음입니다. 이런 거짓 복음을 전하는 대적자들이 이 당시 있었다는 겁니다. 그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복음을 방해하는 여러 대적들이 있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방해하는 대적자들이 있더라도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위해서 함께 싸우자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을 위해 싸우자라는 이 말이 다소 과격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실 과거 믿음의 선배들은 교회를 향해서 전투하는 교회, 승리하는 교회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삶은 늘 영적 전투의 삶이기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성도의 삶은 끊임없이 이 영적 전투를 치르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왜 영적 전투를 치르는 삶이겠습니까? 대적 마귀가 끊임없이 성도들을 공격하고 핍박하기 때문입니다. 수없이 많은 다양한 것들로 공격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으로부터 핍박과 박해를 받게 만듭니다. 특별히 빌립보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 또한 어디에서 이 서신서를 기록했습니까? 그가 평안하고 안락한 휴양지에서 이 서신서를 기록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이 빌립보서를 썼습니다. 예수님 또한 그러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의 그 삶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예수님의 그 삶, 사람들로부터 멸시받고 조롱받고 배척받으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시자 독생자이신 예수님 또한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 않으셨습니까? 즉, 복음의 삶에는 항상 공격과 위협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 1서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요한 1서 3장 13절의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세상이 우리를 미워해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며 복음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를 미워하고 박해하는 그 세상을 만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겁니다. 당연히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대적자들이 공격하더라도, 세상의 핍박과 박해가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위해서 함께 싸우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핍박과 박해 속에서 복음을 위해서 싸우는 그 삶을 향해서 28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시면 구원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적자들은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 성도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기 때문이죠. 즉, 구원받은 성도는 영적 전투를 치르게 되며 전투를 치르는 그 삶이 구원의 증거라는 겁니다.
구원의 증거는 핍박과 박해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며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항상 평안하고 안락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평안함과 안락함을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에도 그렇고 오늘날에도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에는 항상 대적자들의 그 핍박과 박해가 있었습니다. 공격이 있습니다. 원수 마귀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죄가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상의 문화와 풍습으로 우리를 핍박하고 박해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의 그 항구적 비전이 무엇입니까? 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겁니다. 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가 우리 교회의 이 항구적 비전인데, 이 비전을 품고 우리가 함께 진력할 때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올지 모릅니다. 어떠한 핍박과 박해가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핍박과 박해 속에서 굴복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위해서 함께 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복음을 위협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 영적 전투가 있다면 우리는 마땅히 싸워 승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복음을 위해 싸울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2절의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지만 하나님을 힘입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핍박과 박해를 받더라도 복음을 위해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싸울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성도 여러분, 올 한 해에도, 아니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떠한 핍박과 박해가 있을지라도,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이 일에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담대히 싸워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시는 올 한 해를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복음에 합당한 삶은 고난 속에서 은혜를 발견하는 삶입니다. 29절 말씀인데요. 우리 오늘 빌립보서 1장 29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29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도 바울은 너희에게 주신 은혜가 있다, 즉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주신 은혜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먼저 그를 믿는 것이라고 말하는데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믿지도 못합니다. 그런 죄인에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구원을 얻는 믿음을 주시는 것, 그리고 그런 죄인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이것은 전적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이들이 받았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점은 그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다라는 이 말씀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고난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고난이 은혜라고 말할까요? 우리는 고난이라는 말을 들으면 싫어합니다. 저도 싫습니다. 고난당한다 이런 말 우리는 사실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난이 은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고난이 은혜라고 말할까요? 성도에게 있어서 고난은 신앙이 더욱 성숙해지는 그 연단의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고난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의 인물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삶은 늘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다윗의 삶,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성경에 수없이 많은 인물들이 자신의 삶 속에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난, 특별히 복음을 위한 고난은 그리스도의 고난을 더욱 깊이 이해할 뿐만 아니라 특별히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경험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이 은혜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고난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이죠. 특별히 한국교회 역사에서 그 순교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신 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바로 주기철 목사님이십니다.
주기철 목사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 당하는 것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을 내 몸에 채우는 것은 자신의 잘못이나 어떠한 실수로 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주님을 위해 고난을 당하는 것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동행하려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되며 그 길이 곧 천국 가는 길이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주기철 목사님께서는 그런 삶을 사셨죠. 즉 예수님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것, 이것은 나의 어떠한 잘못이나 나의 어떠한 실수로 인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 성도의 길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다 보면 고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 개개인에게 예상치 못한 고난들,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랑하는 가족들로부터 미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세상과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 같은 고난이 찾아온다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님을 믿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에게 이 같은 어려움들이 찾아온다면 오히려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4장 13절과 14절의 말씀을 보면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는 것, 이것은 역설적으로 성도에게 기쁨이 된다고 말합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즐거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욱 깊이 경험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성숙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복음에 합당한 삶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삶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삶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어떠한 삶이겠습니까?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특별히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빌립보서 1장을 보면 반복적으로 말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난 중에도 예수님으로 기뻐하고 예수님으로 그 마음이 채워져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위해서 죽는 것은 마다하지 않고 나아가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수님을 위한 삶입니다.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렇게 결국 성도는 예수님으로 살아가야 되며 예수님을 떠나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예수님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충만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